네, 저희 오늘 처음 이제 관객분들에게 영화를 보여드리는 자리인데요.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 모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감독 우민호입니다. 어, 추운 날씨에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이 영화가 여러분들한테 어, 좀 위로가 되고 이 시대에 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 순간 탁 하고 휘말리는 그런 영화가 아니라 좀 여러분 음, 가슴 속에 우리 안중근 장군과 독립군들의 어떤 마음과 정신이 좀 오래 머물러 있었으면 합니다. 예, 영화 재밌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 역을 맡은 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고맙다. 어, 저희 영화를 보시고 나서 저희가 이 작품에 임하는 진심이 있었어요. 그분들의 감사함을 느끼면서 한 컷, 한 씬 정말 소중하게 찍었는데 그 진심이 여러분들에게도 전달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즐겁게 관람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얼빈에서 김성현 역할 맡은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 친구도 안녕하세요. 네, 아, 오늘 많이 춥죠? 네, 날씨가 많이 쌀쌀하고 여기도 아직은 네, 조금 음, 상온이긴 합니다만은 조금 추운 느낌이 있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영화 시작하면 아마 바로 여러분 가슴 따뜻하게 해드릴 그런 영화가 될 겁니다. 어, 잘 보시고요. 어, 좋은 점 있으면은 리뷰 많이 해주시고 에스엔에스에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 많이 올려주시고요. 네, 하트도 많이 많이 해서 네, 뭘 많이 달아주시고 뭐 토끼도 달아주시고 <laughs> 하면서 어, 에스엔에스에 예, 많이 올려주시면서 예, 저희 영화에 대한 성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연말인데요. 어, 감기 조심하시고 어, 뜻깊은 연말 되시고요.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행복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저희 영화가 여러분들께 기도할게요. 네, 꼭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구인 역할의 전여빈입니다. 어, 네, 하얼빈 촬영하는 내내 정말 가슴 벅차게 뜨겁고 진심이었어서 이 여운, 이 감동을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나누고 싶습니다. 저희 첫 관객이 되어주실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훈입니다. 네, 영화를 보시기 전이죠. 감사합니다. 보신 다음에 환호 안 해주실 것 같아서요. 네, 아, 그 서울의 봄 등의 영화를 하면서 많이 사과하고 다녔는데 스미마생. 네, <laughs> 네, 여러분 겨울입니다. 아, 예고편에도 나가서 아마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어, 안중근 의사가 한 걸음 한 걸음 어, 나가는 그 용기를 꼭 얻어가시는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아, 이 겨울, 저희 영화에도 겨울이 많이 나오는데 어, 봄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걷는 어, 안중근 의사와 같은 어, 용기가 생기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리리 프랑키입니다. 어, 어, 여러분 오늘 와 주셔서, 응? 주셔 주셔서 아, 정말 감사합니다. えー、本当に皆さんあの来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えー、映画の中で僕はあの死んでしまうので、今のうちに見といてくださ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영화 보시면 아시겠지만 죽으니까 지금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재형 역할의 유재명입니다. 네. 어, 연말 소중한 시간 저희 영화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가 준비한 어, 나의 조국 대한민국, 그리고 나의 신념, 우리의 사명, 이러한 소중한 뜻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잘 전달되기를 간절하게 희망해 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저 뒤에 텐트도 잘 들리죠? 네, 네. 깜짝 놀랐어요. 캠핑을 하고 계셔가지고. 영화 재밌게 보시라고는 말씀드리기가, 예, 약간 이게 재밌게 보셔야 되는데 아마 보시고 나면은 마음속에 여운과 생각할 거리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겨울 잘 나시길 바라겠고요. 이따 저녁도 맛있게 드시고 댁에 안전히 잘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하얼빈은 십이월 이십사일 개봉입니다. 주변 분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고 저희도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
천만 가자!